네. 간다, 간다. 갈 것 같은데?
맞아.
네, 맞을 것 같아요. 어머나.
아, 이래 맞네.
까비. 이야. 네, 저쪽으로 빠져요, 원래. 그러니까.
야, 그렇게 많이냐?
야. 야, 가긴 가는데. 오. 나이스. 두 개.
아, 또 빠졌네.
이거는 죽을 수. 예. 자, 두 개 하나.
아, 진짜 또 끊어.
나이스. 이거 하려고 그런 건, 어?
야, 야.
야, 야, 야.
이야. 와, 너무, 너무 대박이다. 나이스. 좋다.
아니다.
나이스. 휙. 네. 좋다. 나이스.
아, 좋았네.
좋다.
아.
오, 땡겨서. 어? 밀어! 아, 까비. 어. 네. 네. Good shot. 아우, 잘한다. 두 개. Nice. Nice, nice.
야, 형이한테 죽는다.
야. Nice.
장난 안 된다고.
휴.
몸이.
Nice. 각, 각, good.
아, 야.
나는 몸이 껴?
까비.
쫑이 나냐.
야, 또 간다, 또 간다. 또 간다, 또, 쏘, 쏘, 쏘.
그러니까 공을 죽긴 한데.
음.
아, 나이스.
안 준 게 아니라. 안 돼. 그러니까요. 아, 이거 뭘. 아, 못
나이스다.
아,
아깝!
아이고.
오.
아, 딱 보니까 없더라고.
잡을 필요는 없어.
오. 됐어.
아, 신으로 좁혀야 되나?
세게.
이건, 이건 뭐예요?
아우, 야.
삼 대 남고.
몸이시네. 맞고 그냥, 그냥.
아, 공 치려고 그러는데 내가 놓잖아.
됐어요.
공을 자꾸 쑤시네.
안 돼!
근데 못 쳐.
이런 건 바로 해드려요.
야, 나는 왜 안 돼?
오, 나이스. <laughs> 까비, 까비.
후선이 되던데 나는 왜 안 돼?
그냥 죽어도 돼요.
시내를 받는 형이야. 나이스, 나이스.
아, 이걸 내가 하려고 했는데.
그렇게 친 거야.
그 형들이랑 일 대 일 대 일 쳐서 그래요.
아우, 야, 너무 잘 쳤다. 야, 얘가 형들하고 치고 쳐도 안 물려.
죄송할 거 아니야. 죄송하다.
아우,
야, 좋다.
안 맞았다.
죽지도 않아.
각설이야? 죽지도 않고. <laughs> 얇게 쳐요, 형이. 살짝 펴입니다. 얇게 시내 많이 줘.
뭐 상관은 없는데.
잘 쳤다.
아우, 야.
좋다, 좋다.
너무 잘 쳤다.
좋았어.
시리는 대로 다 쳐.
좋아, 좋아.
네?
아우, 저, 조금 짧다.
오?
맞았어.
나이스.
어우, 씨.
야.
야.
난 넓지.
아, 예, 저, 저, 아, 근데 지금 봤잖아요.
그렇지.
예, 아, 이게 들어갈까? 들어가면 저거 아니면 말지.
아우.
대충 치는 거 아니야.
아우, 세게 치면 안 되고.
와, 빨리 갔어. 와, 씨.
아, 저기 딱, 아니, 각이 있는데 저기 빠지면 안 되지.
아우, 좋아.
야.
방금 저 뒤로 갔어요.
코다 생각하고 쳐.
아니, 아는데. 아, 이게.
똥차까지 줘. 아유, 독서라 생각하고 쳐.
까비.
똥차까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잘했어.
야, 야, 야.
나이스.
어휴, 죄송합니다.
나이스.
당연히 생각도 좀 날이 아닌가 봐.
어,
좋다. 유후. Good shot.
아니, 아니, 그걸 알잖아.
아, 죄송합니다.
야, 그게 아니지.
아, 까비.
어, 신입 밀린 것 같다. 뭔가요?
잘 치셨습니다.
나이스.
심지어 잘못 쳤는데 아, 아 죄송합니다.
까비, 까비.
아니 아니 왜 본 건데?
아니 아니.
가자!
아니 초장으로 본 거잖아.
아, 까비. 예. 좋다. Nice.
야, 저걸로 치네.
Nice.
아우, 야. 안 돼! 진짜. 정확히 하는데.
오.
아이, 좋아, 아이, 좋아.
자.
연습하래요.
야, 이렇게 얇어? 아우, 씨.
죽었다.
안 죽어, 안 죽어.
아, 다행이다.
신뢰를 많이 안 주고 오직성으로 줬어요.
또 오겠지.
아, 아홉 넘어가니까.
어, 야, 진짜 났다, 이거. 나, 나, 아,
어, 멀다, 씨. 아, 완전. 어우, 씨. 뭐야.
야, 앉아.
와, 뒤로. <laughs> 씨.
예. 아, 죄송합니다.
야우.
저는 저는 그렇게 안
아, 나이스. 와, 드디어.
내가 아니가 너무
어, 씨, 왜 이리로 가?
Nice.
어, 형님, 남이를. 아.
아우, 야.
야, 힘도 안 되냐? 똥이 아니야?
쫑나서?
그러게. 똥 났어?
이야. 큐칠하면서 뛰어가자, 큐칠하면서. 나이스. 하나, 쫑! 까비.
야, 아, 아, 왜 이렇게 쳤지?
오? 야, 간다, 간다. 나이스. 오, 왔어. 나이스. 와.
쉬 아니야, 못했잖아.
근데 어떻게 이거 어떻게 쳐?
우, 나이스.
해주고
딱 봐도 딱 밑주고 쳐야 돼.
확실해요.
아.
가게 도, 거기도 친것 같긴 한데 끌면서 밀었어.
그런 것도 있나요? 그런 것도 있어? 그걸 어떻게 밀어?
아, 지금
샷.
음.
아, 어떻게 쳤지? 난 안 나오는데.
오.
너무 짧아.
안 나오는데.
뒤질 뻔했네.
<laughs>
저도 처음 쳐본 거예요.
이야.
그러니까요. 와, 이제 공 세워놓고 치네.
어, 이거 몇 개 안 남았네. 쌍대 남고.
약간 애매한데.
아, 근데 걸리게 맞고. 그걸 놓쳐서.
진짜 죄송. 저렇게 하면 뭐야, 공이 앞에.
샷.
이게 맞냐?
아.
아, 진짜 많이 흐른다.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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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손이 안 맞아, 이거.
응.
안 찍어.
야!